네, 오늘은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었다라는 제목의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laughs> 네, 사람은 누구나 복받기를 좋아합니다. 건강하게 잘 살고 잘 먹고 지내는 삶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든지 믿지 않는 사람이든지 막론하고 모두 바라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그런 삶을 늘 추구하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저주의 삶, 불행한 삶을 살고 싶어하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은 우리 앞에 복과 저주를 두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은 오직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것이 곧 복이라는 말씀입니다. 시편 1편 1편 1절 말씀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악한 행실을 따라 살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밤낮으로 묵상하며 말씀을 따라 순종하여 살아가는 것이 곧 복이 있는 사람, 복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말씀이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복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말씀이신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고 하는 것은 곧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거한다고 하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말씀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복이 끊이지 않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 이유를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하고 계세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이 원하는 것을 구하는 대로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 안에서 누려지는 복인 것이죠. 그렇다고 하면 반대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저주는 무엇이겠습니까? 하영아, 무엇이겠습니까? 눈물 땡그렇게 나오시고 <laughs> 주영이 말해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저주는 뭘것 같아요? 응? 정의하기가 어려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저주는 하나님의 말씀이 약속하는 의와 거룩함이 없는 상태가 곧 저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신들을 따름으로 인해서 우리의 영이 더러운 영들에게 사로잡힌 그러한 상태, 그것 자체가 저주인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을 배반하는 삶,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아가는 삶 자체를 성경은 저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복을 생각하면은 막 돈을 많이 벌고 막 잘 되고 막 이런 부자 되고 이런 것을 복이라고 생각하고, 반대로 저주는 막 사고 당하고 막 병에 걸리고 이게 저주라고 생각하는데, 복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 순종하여 거하는 것이고, 저주는 반대로 하나님과 관계없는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삶을 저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삶은 그 삶 자체가 멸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서 11장 16절 17절 말씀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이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약속의 땅, 축복의 땅에서조차도 하나님을 배반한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진노하시고 그들이 속히 멸망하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경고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할 때 하나님 우리가 원하는 대로 구하는 거 다 주시겠다고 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다 예비하시고 그것들을 주시겠다고 하셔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없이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 그 축복을 다 거두어 가시고 그들이 저주 가운데, 멸망 가운데 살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이 저주의 원인이 되는 것은 모든 선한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하신 모든 약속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우리는 혼자서는 결코 올바르게 선하게 설 수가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을 떠난 삶은 그 자체로 저주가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하나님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순종하여 지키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며 전심으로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섬기면 그것이 복이 될 것이라고 그들에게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은 축복을 예비해 두시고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이신 것이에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위해 예비하신 복을 세 가지 정도로 이렇게 정리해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그들을 강국을 이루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그들의 지경을 넓혀주실 것을 약속하고 계세요. 신명기 11장 8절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해야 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23절에 보면은 너희가 들어가서 강대한 나라들을 다 차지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약속의 땅, 하나님의 축복하신 그 축복의 땅, 이스라엘 민족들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것이에요. 이스라엘 민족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 민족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민족들은 애굽에서 자신의 소유도 없이 종으로 살면서 비참한 삶을 살았어요. 하나님, 우리 좀 살려주세요. 우리 힘들어요. 울부짖던 사람들이죠. 그런가 하면은 그들이 출애굽 이후에는 어땠어요? 그들이 정착지도 없이 광야에서 43년 동안 여기저기를 떠돌면서 긴 세월을 유목민으로 떠돌이 생활을 했던 그런 지파였던 것이죠. 작은 지파였어요. 그런 그들에게 주님은 꿈도 꾸지 못할 그러한 약속, 즉 강성한 나라를 다 물리치고 그 땅들을 너희가 차지하여서 너희가 강대국이 되게 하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주시는 것입니다. 너희가 지금 비루하고 지금 사람들이 볼 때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너희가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저 적은 무리가 뭘 하겠어 이렇게 우스운 존재 같아 보이지만 너희가 내가 약속한 그 땅에 들어가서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이 모든 명령을 지키면 너희가 그 땅을 다 차지하고 강대국이 되게 할 거야. 그 모든 나라들이 너희의 소문을 듣고 너희를 두려워하며 떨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시죠. 지금 너희가 보잘것없지만 너희가 내 말씀에 순종하여 살면 너희의 지경을 넓혀줄 거야. 다른 사람들이 너희를 보고 두려워 떨게 할 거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두 번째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은 뭐냐면 배불리 먹고 마실 풍성한 소득을 주시겠다고 하시는 것이에요. 신명기서 11장 14절 15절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농경사회의 아주 큰 재산, 그것은 첫째는 땅이지만 두 번째 뭐예요? 농사죠. 농사. 농사를 위한 농사를 풍성하게 하셔서 풍년이 들게 하셔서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이 먹고 배부를 만큼 풍성하게 거두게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너희가 힘써서 애써서 거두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늦은 비와 이른 비를 적절하게 주심으로 그 농사가 잘 되게 하셔서 너희가 얻을 것이라 라고 얘기하셔요. 얻을 것이라. 너희가 쟁취해서 막 하는 것이 아니라 얻어내줄 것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하고 있는 그 목축을 위해서, 그들이 기르고 있는 소와 양을 위해서도 풀이 풍성하게 초장을 이루게 하시겠다고 하시는 거죠. 이것은 광야에서 만나로 메추라기로 먹으면서 이 하찮은 음식 너무 먹다 먹다가 이제는 나중에는 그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이 하찮은 음식을 우리가 언제까지 먹어야 되냐 불평하는 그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기쁜 소식으로 너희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풍성한 초목을 허락해 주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이죠.
이것은 얼마나 이들에게 꿈 같은 일이겠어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은 장수의 복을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의 땅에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그들이 언약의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그 세월이 오래도록 지속되게 하신대요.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의 그 말씀을 지켜 행할 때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그 삶이 영원히 지속될 것이었어요. 신명기 11장 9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이렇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풍성한 재원을 얻게 하시고 또 그것들이 영구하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시는데, 그런데 여기서 그런데가 붙어요. 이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하나님의 이 축복의 언약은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조건이 붙는 쌍방 언약이라는 사실이죠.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 이쁘니까 그냥 다 줄게. 뭐 갖고 싶어, 뭐 입고 싶어, 내가 다 줄게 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라야 그들은 주님이 예비하신 이 복을 누리게 될 것이고, 반대로 순종하지 않게 될 때에는 저주를 받게 될 것이었습니다. 신명기 11장 27절 말씀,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그 뒤에는 듣지 않으면이 되겠죠. 들으면 이라고 되어 있어요. 들으면 복이 될 것이다. 근데 여기서 들으면이라는 것은 뭐예요? 우리가 귀로 듣는 정도의 그러한 들으면이 아니에요. 그래서 듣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귀로 잘 듣는 것을 포함한 삶에 적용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8장 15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라고 비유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좋은 땅에 그 말씀의 씨앗이 심긴 것처럼 그 말씀이 우리 마음에 착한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듣고 지켜서 인내함으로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결실을 이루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 앞부분에 만일이라고 하는 가정의 조건이 제시되어 있어요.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이 만일은 무슨 뜻이에요?
우리는 이 만일이라고 하는 이 가정을 통해서 이 언약의 말씀이 강압적인 그러한 명령이 아니라 알 수가 있어요. 이들 앞에는 복과 저주의 두 갈래의 길이 놓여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세상을 쫓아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이에요. 두 길을 우리는 동시에 갈 수는 없어요. 오직 한 길만 선택해서 이 길 아니면 저 길을 가야만 합니다. 따라서 선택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에요. 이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매 순간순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선택을 하며 살아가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는 데에는 그 선택을 하기 위한 기준이 있어야 해요. 여러분들은 그 선택의 기준을 무엇에 두고 있습니까? 세상의 욕심과 방법을 따라 선택할 것인가, 신앙의 원리를 따라 선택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롯이 땅을 선택할 때에 롯은 세상의 안목을 쫓아서 저기가 목축하기에 좋고 정말 물이 흐르고 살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 인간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그 영적인 세계는 보지 못하고 그 땅을 선택해 갔어요. 그런가 하면 아브라함은 양보하고 형제를 섬겨주는 이타적인 마음으로 먼저 선택을 양보하는 것을 택했어요. 그리고 그 결과는 다른 삶을 살게 되죠. 나오미의 두 며느리 룻과 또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두 며느리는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편한 삶을 살 것인가, 시어머니를 쫓아가는 그 힘든 삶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것인가, 그 선택의 기로에서 각자 다른 선택을 했고 그것에 따라서 삶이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인생을 선택하며 살고 있느냐 하는 것이에요. 잠언 14장 12절 말씀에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설 때마다 우리가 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세상의 유익보다는 타인에게 유익을 주며 믿음을 지키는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선택의 기회는 누구에게나 주어져요. 그런데 그 선택의 결과에 따라서 복이 임하기도 하고 화가 임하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선택의 기회가 있습니다. 매 순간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도 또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할 수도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아, 그래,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랑하라고 하셨어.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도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사랑하라고 하셨지만, 아, 하나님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쟤는 도저히 안 되겠어. 사랑하지 않는 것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자신이 선택하는 그 선택에 따른 책임은 스스로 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기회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우리에겐 필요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선택을 바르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옳게 분별해야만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중립지대는 없어요. 아, 나 하나님 말씀 따르기도 힘들고 그렇다고 나 세상으로 가기도 싫어서 나 그냥 중간 여기 어디쯤에 있을게요 라고 하는 그런 중립지대가 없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은 복이 되지만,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되지만 명령을 따르지 않으면 저주가 되는, 복이냐 저주냐 하는 두 가지 길밖에 없어요. 다른 길은 선택의 길이 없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데 예수 안 믿으면 지옥으로 가는데, 아, 나 예수님 안 믿지만 난 또 교회 안에 있긴 하잖아. 이렇게 중간 어디쯤에 어정쩡하게 걸쳐있는 그런 상태는 하나님 앞에 소용되지가 않아요. 하나님은 그것을 분명히 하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 그리심산과 에발산은 두 산이 서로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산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하기 위해서 두 부류로 나뉘어서 한쪽에서는 축복을 선포하고 한쪽에서는 저주를 선포해야만 했어요. 그 중간 어디쯤에 서 있는 것은 없어요. 세상에서는 중간 어디쯤이 있어요. 그것이 미덕이라고 그래. 나는 이 편도 저 편도 아닐 거야. 왜 친구 두 명이 싸워. 이 친구 편 들기도 좀 그렇고 저 친구 편 들기도 그러니까, 아, 나는 그냥 중립을 지킬래. 예, 중간에 서 있을래. 중립 자세 지킬 거야. 그것을 좀 유식한 말로 중용이라고 그래요. 중용. 그래서 이 중용이라는 태도를 하나의 미덕으로, 아, 저 사람은 두루두루 이쪽도 친하고 저쪽도 친하고 좋은 사람이야 라고 이렇게 미덕으로 여겨져요. 그런데 영적인 세계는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영적인 영역 안에서는 중립이 불가능해요. 하나님이 아니면 마귀의 종인데, 하나님이 아니면 저주인데, 천국 아니면 지옥인데. 그래서 그 중간 어디쯤은 없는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은 축복과 저주의 선포의식을 하시도록 지시하시고 계신 것이에요. 너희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제 자신들이 어떻게 살아갈지를 그 삶의 방향을 분명하게 선택하도록 결단을 촉구하시는 그런 의식을 행했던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이 이도저도 아닌 그런 어정쩡한 삶에 머무르는 걸 원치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편에 분명하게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라고 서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계시록 3장 15절 말씀에서 하나님이 일곱 교회들을 책망하시는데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책망하셨어요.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의 백성으로 살면서 행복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해두고 우리가 그 행복한 길로 걸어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세요. 이제 남은 것은 우리에게 달려있어요. 우리의 선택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명령에 순종할 수도 있고 거역할 수도 있어요. 내가 순종해야만 해! 하나님이 이렇게 강압적으로 얘기하신 것이 아니에요. 너희가 만일 순종하면, 그런데 너희가 만일 순종하지 않으면 이라고 가정으로 이렇게 열어두고 계셔요. 그것은 선택권을 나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느 쪽을 택할 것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달라져요. 그 책임은 누구한테 있어요? 선택한 나에게. 우리는 우리의 선택에 따라서 축복의 삶을 살 수도 또 저주의 삶을 살아갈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면서 우리의 지경이 날마다 넓혀져 가면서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두려운 존재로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야 인정받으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마음껏 누리고 살아갈 그러한 축복의 삶이 우리에게 누려질 수 있어요. 어떻게 할 때? 우리가 말씀에 순종할 때. 그런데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한테 멸시받고 조롱받고 성경 말씀에 그렇게 있어. 내가 내 이름을 두기로 선택한 그 성전이라 할지라도 너희가 나를 돌이켜 떠나가면 너희를 이방의 조롱거리로 만들어서 아, 저 곳이 저 성전이 어찌 저렇게 되었는가 손가락질밖에 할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에게 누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거두어 가시고 날마다 궁핍하고 찌들고 찌질하고 손가락질받고 무시받고 멸시받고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10장 13절 말씀, 신명기 10장 13절 말씀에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내가 오늘 너가 행복하기를 위해서 너에게 명령하는 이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네가 지킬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원하기는 우리 동선교회 가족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삶을 일생 동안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